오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저희는 이스라엘 사람이라 저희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진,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칭하였느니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라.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이제 로마서 구 장이 되면 어, 지금까지의 분위기와는 어, 굉장히 이제 다른 그런 어떤 분위기의 말씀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팔 장까지는 어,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어, 그, 음, 그 한 단락이 끝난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죠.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생명의 성령의 법에 대한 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떤 감동적인 서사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가 그래서 어, 예수님의 안에 있으면, 예수님 편이 되면, 하나님 편이 되면 어, 우리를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아주 감동적인 서사로 어, 마지막을 마치고 있죠. 그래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어, 그랬는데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나에게 있어서 한 가지 고민이 있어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고민이 뭐냐?
그 고민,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 고민은 뭐냐면 내, 어, 그 민족이 예수님을 영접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어, 그 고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거 정말 거짓말 아니고, 어, 어떤, 어떻게까지 표현하면은 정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다 할지라도, 네, 끊어진다 할지라도 원하는 바다라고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소원하고 있고 바라고 있다는 것을 일 절, 이 절, 삼 절을 통해서 말씀하는 거죠. 어, 그래요. 어, 보니까, 어, 정말 이 사도 바울이, 음, 자신이, 어, 뿌리잖아요. 자신이 뿌리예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전도 여행, 사도행전을 통해서 봤잖아요. 그가 전도하는 패턴이 있었어요. 그 전도하는 패턴, 새로운 곳에 가면, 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냐면, 그렇죠. 유대인의 공동체를 찾아요. 유대인의 공동체가 있으면 아마 뭐 그 회당이 서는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열 가정인가? 어, 한, 그 이상 있으면 회당이, 어, 설 수 있었어요. 그래서 모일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많이 모인 곳은 회당이 있으니까 회당으로 가고, 또, 어, 그 빌립보 같은 경우에는 없었잖아요. 그 유대인의 공동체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찾아보고 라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 전도, 회당에서 전도하다가 배척받으면 어떻게 되겠죠? 어, 이제 그 이제 갓 fearer라고 하는 그 하나님 경외자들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또, 어, 그 사람들은 이제 이방인으로서 유대교에 입문한 사람들이죠. 또 그도 안 되면, 그것도 안 되면 완전히 이방인들에게도 가는, 예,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만 봐도, 어, 물론 그가 이방인을 위해서 택함받은 선지자이지만, 택함받은 사도이지만, 그러나, 어, 자신의 그런 어떤 민족을 위해서, 음, 애쓰고 힘쓰고 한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어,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어, 유대인들에게 배척받았어요. 배척받았습니다. 어, 그래도, 어, 이것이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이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돼요. 분명히, 어, 사도 바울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이방인에게로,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어, 언뜻 생각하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지금 이때에 왜 또 다시 이렇게 회귀하려고 해? 그냥 계속 나아가던 길을 나아가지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 어, 이런 말씀들이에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국 이러한 사도 바울의 열망, 사도 바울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예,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뜻을 그가 끝까지 품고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결국은 이 복음이 어떻게 돼요? 돌고 돌아서 마지막 그 어, 종착역에 이를 때가 언제냐? 바로 유대인들에게 이를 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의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언제 이루어질 것이냐? 어, 그의 소망이 이루어진 그때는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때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어, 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소망을 따라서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정말 유대인들, 내 동족, 내 민족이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바래 라고 하는 이 열망을 가지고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그래, 우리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조상들이 훌륭한 건 맞지 않냐. 지금까지 해온 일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이 얼마나 많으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저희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다. 정말 이 좋은 것들 너무너무나 나열하잖아요. 조상들도 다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예수가 어느 민족의 뿌리시냐. 다윗의 자손 아니세요. 다윗의 자손. 그러니까 어, 육신으로 하면, 육신으로 하면 다윗의 자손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이렇게까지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를 그래도 못 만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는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으로 오신 분이시다라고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그냥 철로가 이렇게 막 어, 이렇게 놓여 있는데 그 철로가 무엇이냐? 언약이라는 철로가 철로가 놓여 있다는 것이에요. 그 언약이라는 철로를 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언약은 어, 누가 어, 누구와 세운 언약이냐? 그렇죠. 언약 그러면 또 아브라함과 세운 언약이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그 자손이라고 해가지고 다 그 언약의 흐름은 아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얘기해 주는 거죠. 아브라함이 어, 아들이 많았죠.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브라함은 어, 이삭이 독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네, 어, 그렇진 않죠. 이삭이 독자라고 생각하는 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삭은 네, 그 어, 언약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언약의 자손만을 강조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삭만 기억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기억하는 건 언약의 자손만 기억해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기억 안 할지도 모르죠. 이스마엘의 자손들. 예, 이스마엘 자손들. 어, 부인이 몇 명이었죠? 아브라함에게 부인이 세 명이었어요. 사라가 있었고, 사라가 본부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갈은 첩이죠. 예, 하갈은 첩이고, 그러니까 사라가 될 것 같겠죠. 그 다음에 어, 이제 그 그두라라고 하는 그 마지막에 어, 이 다 죽고 나서 어, 이제 하, 사라가 죽고 나서 어, 첩으로 된 어, 아내로 맞은, 첩은 아니죠. 그때 죽었으니까 이제 아내겠죠. 그두라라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어, 사라에게서 이삭이 났죠.
그리고 하갈에게서 누가 낳죠? 이스마엘이 낳죠. 이게 하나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그두라에게서 몇 명의 아들이 낳냐면 여섯 명이라고 하는 아들이 낳았어요. 여섯 명이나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마지막에 한 육십오 년간, 예, 그냥 몇 년 사이에 아들을 그렇게 다 낳은 거죠. 그러니까 그두라랑 삼십오 년을 살았어요. 네. 어, 그러니까 뭐 물론 뭐, 뭐 백 세까지는 사라랑 살았으니까, 그땐 백칠십오 세를 살았으니까 삼십팔 년은 뭐 얼마 안 되는 기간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지 간에 그 아, 아들이 예, 여덟 명이에요. 예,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나머지는 작대요. 근데 이제 이게, 어, 예전에 주일학교 때 이제 만든 그런 율동이 들어가 있는 노래잖아요. 예. 뚱보 아저씨 집에는 뭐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거래요. 네. 거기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거기다가 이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만 이렇게 다 갖다 끼운 거죠. 근데 이제 그 땅, 그 당시에 이제, 어, 뭐 주일학교 교사들이 했으니까 일곱 명인지 여덟 명인지, 어, 자세히, 어, 관찰 안 했을지도 모르죠. 또 뭐 신학적으로 뭐 하갈의 음, 이, 뭐 아들 이스마엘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이제 성경에 나온 어, 어쨌든지 간에 자손으로 보면 아브라함의 씨로 보면 여덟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어, 계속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언약이 내용이 무엇이냐면 명년 이때에, 그러니까 내년 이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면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언약이에요. 근데 이 언약이 계속해서, 이 약속이 계속해서 내려오고 내려왔는데 누구를 통해서 내려왔느냐? 그 약속이 내려오는 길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아무에게나, 어, 내려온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것이 혈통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오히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이삭의 아들은 누구죠? 야곱과 에서잖아요. 이 야곱과 에서인데 야곱과 에서가 나기도 전에, 어, 무슨 뭐 악한 일을 하기도 전에, 예, 그 전에 다 택함을 이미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언약으로, 어, 이렇게 온 것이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그래서 리브가가 그 말씀을 받아가지고, 어, 그대로 있었던 거죠. 예. 리브가를 이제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니까 레베카더라고요. 근데 레베카를 리브가로 이렇게 다시, 어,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어, 얼마 전에, 예, 그림을 보러 갔는데 이제 레베카인데, 어, 레베카? 레베카가 누구지? 예, 근데 얼른 리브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어하고 한국말하고 또 히브리어, 뭐 또 헬라어 이게 막 짬뽕 되다 보니까 모든 것이 다 헷갈리는, 예, 그런, 그런 시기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어, 이렇게, 어, 그렇게 내려온 것은 무엇이냐면, 어, 언약으로 내려온 것은, 언약이 내려온 것은 그, 어, 약속의 그, 그 어떤 그 줄기를 타고 내려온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줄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당연히 우리가 자손이기 때문에, 예, 당연히 내가 목사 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장로 아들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 아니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가 아니라 예수 이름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예, 나는 우리 민족이 정말 이런 어떤 약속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약속의 자녀는 누가 약속의 자녀가 될 수 있느냐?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이 약속의 자녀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 있어서 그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완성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내용이 무엇이었어요? 함께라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함께시잖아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근데 그것이 바로 이루어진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에요. 근데 어, 우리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혈통으로 이루어지게 되느냐? 아니요. 믿음으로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 정말 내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를 소원한다. 어, 내 민족이 약속의 자녀가 되기를 원한다. 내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갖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그 열망이 또한 사도 바울의 열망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대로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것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예, 사도 바울의 이 열망은 쓰임받게 된다. 우리들의 그 열망도 쓰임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 민족이, 예, 내 민족이 음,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로 라고 하는 그 열망을 우리도 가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귀한 말씀의 뿌리, 우리 언약의 뿌리, 하나님의 약속의 뿌리가 무엇인지 우리 알게 되었고, 그것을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질 수 있는 축복 받게 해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바울의 열망과 같이 우리도 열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그것을 향하여서 정말 더욱더 힘쓰고 애쓰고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우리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언약의 방향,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민족이 예수님 영접하여서 정말 그 온전한 부흥, 진짜 부흥, 양적인 부흥뿐만 아니라 우리 정말 예수 이름을 아는 그 부흥이 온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